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이제 봄이잖아요. 그래서 학교에 지금 벚꽃이 만개했습니다. 굉장히 학교에 봄 기운이 충만하고요. 그래서 그 풍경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친구들이랑 인증샷 많이 찍어도 추억이다 다.
네, 이미 어제 친구들하고 사진 좀 찍었는데 오늘도 저희 반 단체 사진도 찍고 그런다고 해서 잠깐 보여드리려고요. 저희 창문 밖에 벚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보이시죠?
아니요.
와, 이렇게.
오, 오, 말이 안 돼.
와. 벚꽃이 만개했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벚꽃을 보면.
확실히 만개했으니까 이제 만개가 있는 건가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와, 아무래도 오늘 뭐 하는 날이죠?
아, 오늘은 저희 단체 사진을 찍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진짜 그러지 마세요, 진짜.
그럼 원래? 아, 오늘 단체 사진 찍어요.
네. <laughs> 네, 오늘 저희 반 단체 사진 다 함께 찍고 그래서 좀 꾸미셨네요.
그쵸? 아, 네. 그리고 제가 카메라도 가져왔거든요.
왜 조신한 그런 컨셉.
다시? 제가 카메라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오케이?
컨셉은 뭐죠?
청순, 청초, 귀여움, 섹시 다 때려 넣었어요.
아, 청순 청초. 아, 다 때려넣었구나.
네네, 당연하죠.
아, 혹시 막 준비한 포즈 같은 거 있어요?
제 존재 자체가 포즈죠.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확실히 따라가기 힘드네. 네.
오랜만에 화장을 했기 때문에 기분 좋고요.
네, 좀 기분 좋죠. 그래도 오랜만에 하니까.
제가 원래 치마를 안 입거든요.
네.
제가 치마를 원래 안 입는데 지금 365일 딱 5일 정도 입는데 그 중에 한 오늘 엄청 귀하죠.
아, 귀한 거네. 네. 화장 때 베이스를 깔아야 되나?
당연하죠.
어쨌든 오늘로써 밝혀진 사실은 외고생도 화장을 한다.
화장할 수 있는 모든 걸 갖고 다니고요.
아, 오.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니는 게 아니라 그냥 화장하고 싶은 날에만 갖고 다녀요.
네.
이게 아니, 평소에 뷰러 찝어 보셨나요? 아니, 더 찝어야 돼.
더 찝어야 돼?
어. 야, 근데 너 진짜 속눈썹 길어서 부럽다.
봐봐.
야, 근데 너 진짜 다른 사람이 좀 찝어줘야 될 것 같아.
어. 사진 찍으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우리가 얼굴 저요?
나오니까 어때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laughs> 맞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찍은 사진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자, 진짜 이거 진짜 잘 나왔어요.
뭐? 오.
네, 옆으로 전환해서 보여드릴게요.
오, 야, 멋있다 이거.
그치?
아, 키 크게 나왔는데 다들?
그니까.
어.
이게 이제 저희 수학 쌤이 찍으셨는데.
네, 맞아요. 낭만 있는 하굣길. 네, 저희 학교가 또 벚꽃이 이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봄날의 학교 어때요?
봄날 학교 저희 감성 넘치는 담임 선생님과 함께하니까 너무 좋네요.
아, 맞아.
고등학생 최고.
네, 여러분 지금 야자 끝나고 저희 동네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동네도 이렇게 예쁘게 벚꽃이 폈습니다. 너무 예쁘죠? 네. 진짜 봄에 딱 며칠만 볼 수 있는 너무나 이쁜 광경이고요. 또 밤에 열심히 야자하고 와서 이거 보니까 또 좋네요.
바닥에도 벚꽃이 엄청 많이 떨어져 있고요. 너무 예쁩니다 진짜. 여기 이렇게 거리 있죠, 이렇게 딱 이 거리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고등학교 생활 여러 가지 힘든 일이 많지만 그래도 일상에서 이런 소소한 행복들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예쁘다 진짜. 근데 요즘 친구들이 다 감기 걸렸거든요. 아마도 환절기라서 다들 감기 걸리는 것 같은데 저도 지금 살짝 감기 기운이 온 것 같아요. 목도 아프고 진짜 기침도 나려고 하고 그러네요. 여러분도 몸 조심하세요 진짜. 환절기라서 쉽게 감기 걸려요. 저희 학교도 진짜 <laughs> 유행이에요, 유행 감기. 집 들어가기 전에 잠깐 편의점 들러서 먹을 것 좀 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애플페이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옆에 버튼 이렇게 두 번 딱딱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얼굴 인식 해주면은 애플페이를 쓸 수가 있어요. 진짜 신기하죠? 그래서 애플페이를 이용해서 한번 편의점에 가서 물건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카드 이렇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 대기만 하면은 바로 결제가 돼요. 이제 편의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되면 돼요. 네, 제 애플페이로 초코송이하고 에아스를 구매해왔습니다. 이게 진짜 신기한 게 핸드폰 있죠? 핸드폰 그 카드 넣는데 그냥 대기만 해도 이렇게 바로 되게 빠르게 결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편리하고 신기한 것 같아요. 이제 한 두세 번째 써보는데 좀 더 쓰다 보면은 익숙해질 것 같아요. 이제 시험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어가지고 점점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 관련된 거나 그래서 스트레스도 여러 가지 있는데 진짜 그런 것들이 다 요즘 축구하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축구가 진짜 제 삶의 낙입니다. 요즘 이제 진짜 매일 점심이랑 또 야자를 하면은 석식 때 또 후배 분들이랑 또 제 학년 친구들이랑 또 선배님들이랑 축구를 하는데 너무 재밌어요 진짜. 축구가 진짜 이 뭔가 고단한 학교 생활을 좀 그래도 견딜 수 있게 해주는 것 같고요. 요즘에 환절기라 그런지 학교에서 감기가 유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도 걸린 것 같아요. 진짜 주변 친구들 다 걸리는데 전 안 걸리길래 확실히 내가 면역력이 좋긴 한가 보네 했는데 저도 좀 걸린 것 같습니다. 환절기라서 콧물은 좀 났는데 지금 목이 좀 칼칼해가지고 제가 보기엔 감기 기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축구를 그렇게 잘하지 않았는데 이번에 방학 때 축구 좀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축구가 확실히 늘더라고요. 확실히 늘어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좀 더 전보다 많이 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마스크를 많이 안 끼고 다녔거든요. 저는 막 밖에 나갈 때 마스크 안 가지고 나간 적도 있고 그랬는데 마스크를 안 쓰니까 확실히 좀 피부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요즘에. 그쵸? 피부가 확실히 좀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이게 피부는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여기 옆에만 공부할 때 막 손으로 좀 만지고 그러거든요. 딱 만진 곳만 이 트러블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피부 관리 하실 일이 있으면은 꼭 얼굴을 손으로 절대 만지지 마세요. 진짜 손으로 안 만지는 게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진짜. 전에도 여드름 좀 심했을 때가 다 손으로 막 많이 막 만지고 그랬던 때여가지고 손으로 안 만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유, 이게 감기 걸려서 그런가 아니면은 요즘 하루가 피곤해서 그런가 힘이 없네요, 힘이. 아유, 왜 이렇게 약간 조금 피곤하고 막 눈도 감기고, 네, 지금 막 목도 칼갈하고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그러는데 그래도 지내야죠. 중간고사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일 공부할 플래너를 좀 써야겠어요.